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2장 23절에서 3장 5절까지입니다. 예, 한 15절 또 그 이상 보려고 했는데 5절까지만 끊고 그 다음에 또 이 다음 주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23절에서 3장 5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길기 때문에 계속 교독하는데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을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겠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예, 제가 이제 미국에 와서 산지 12년, 13년 되었는데 불편한 것이 언어입니다. 예, 또한 미국 사람들의 사고와 생활 방식도 너무나 어색하죠. 특별히 언어에는 이 문화와 생활 방식이 다 이렇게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 언어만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은 좀 살만한 곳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시때때로 미국의 문화, 언어, 생활 방식을 공부하는 것이죠. 이 세상의 문화와 언어, 생각의 차이가 이와 같은데 하물며 땅과 하늘의 차이는 어떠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일지라도 우리는 하늘의 것을 계속해서 공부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설교를 통해, 성경 공부를 통해, 개인적인 말씀 읽기 시간을 통해 애써 하늘의 것을 공부하지 아니하면 자연스럽게 습득되거나 이해되지 않는 것이 사실 하나님 나라의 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로서 마치 물줄기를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들의 마지막 힘겨운 삶처럼 애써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예나 지금이나 하늘의 것을 땅의 것으로 바꾸어 바라보고 이해하면서 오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장 23절에서 25절 볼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유월절에, 유월절 기간입니다. 한 일주일, 8일 이렇게 되는데요. 그 앞뒤로 좀 더 길겠죠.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들, 영어로 보면은 이게 다 복수로 되어 있어요. 원어도 그렇고. 표적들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시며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시나요? 유월절 동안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계시면서 여러 표적들을 행했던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시는 표적들을 보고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당신의 몸을 의탁하지 않았다, 믿지 않았다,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 의탁하다라고 번역된 원어는 바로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을 믿었다고 할 때 그 믿었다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에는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어적으로도 문제가 없고 이게 이해가 되질 않아가지고 너무 오랫동안 여기에 머물러 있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차이가 하나가 있는 게 차이가 하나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는데 그게 tense, 시제였습니다. 조금 어려워지는데 헬라어는 이 시제가 주는 뉘앙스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시 공부를 했어요. 찾아보니까 앞에 부분의 시제는 단순 과거 시제예요. 부정 과거 시제. 그러니까 23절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일시적으로 일어난 그 이야기를 할 때 사용하는 그 시제를 사용합니다. 그 의미의 뉘앙스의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일시적인 믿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일시적인 믿음. 일시적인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구원을 얻지 못하는 믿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믿는 것처럼 보여요. 교회도 출석하고 정말 헌신도 열심히 합니다. 정말 봉사하는 것처럼 보여요. 거듭남 없이, 회심 없이, 성령의 내적 역사 없이 일어나는 인간적인 반응으로서 이 모든 것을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어떤 일이 발생하면 이러한 믿음은 없어지게 됩니다. 그것이 환난이든 고난이든 세상적인 평안함, 이게 더 큰 유혹이거든요. 그러면 믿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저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8장 13절을 볼까요? 여기에 일시적인 믿음이 나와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이게 일시적인 믿음입니다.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이 잠깐은 1년이 될 수 있고 수개월이 될 수 있고 10년이 될 수 있고 자기 청춘이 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마태복음 7장 21절 23절 말씀을 부분적으로 볼게요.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을 것이 아니다 라고 하죠. 그리고 23절로 넘어갈게요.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여 주여 부르며 진짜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거듭남 없이, 회심 없이, 성령의 내적 역사 없이 거짓 믿음, 구원을 얻지 못하는 일시적인 믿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23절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표적을 딱 보고 일시적인 믿음, 과거에 단순하게 믿는 믿음, 그것을 가질 수 있었다는 거예요. 헬라어의 뉘앙스를 살려서 2장 23절을 말씀드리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시는 표적들을 보고 예수의 이름을 일시적으로 믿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표적들을 보고 순간 혹한 것입니다. 감정이 복받친 거예요. 그들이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가 혹시 아닐까? 그 표적에 집중된 거예요. 메시아를 진짜 보지 못하고. 누누이 말씀드린 것처럼 민속 메시아를 바라보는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표적 자체에 머무르고 오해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2장 24절 25절에서 반복하여 표현하고 있듯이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의 이와 같은 믿음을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24절에서 주님은 그 사람들의 믿음을 신뢰하지 않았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 의탁하셨다. 자기 몸을 의탁하셨다는데 이 의탁하셨다는 말이 믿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시제는 미완료 시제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 뉘앙스는 미완료되기 때문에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믿음이에요. 꾸준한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변함없는 참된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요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 저 많은 무리들이 표적들을 보면서 좀 흥분했구나. 감정이 복받쳤구나. 아드레날린이 많이 분비되어서 믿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구나. 이렇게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어떻게 그들에게 자신의 몸을 맡길 수가 있었겠습니까? 여기에 계시는 분들 중에는 요한복음 2장 23절에서 25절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과 같은 일시적인 믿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 시대의 교회와 교회에 출입하는 수많은 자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과 같은 일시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을 것이 아닌가라는 불길한 마음이 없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것이 저만의 주장이 아니에요. 진짜 개혁주의 신학자와 목회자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진짜 신학자, 개혁주의라고 한 것은 개혁주의를 자기가 개혁주의자라고 한다고 개혁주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보는 성경 해석의 방향 그리고 목회의 방향에 다 드러나기 때문에 진짜라고 했는데, 이 진짜 개혁주의 신학자와 목회자들이 이구동성으로 말하기를 이 시대의 교회 출석하고 있는 90% 이상이 실질적 무신론자라고 그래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 근거들이 있는데 이 근거들은 넘어갈게요. 그러므로 여기 계시는 우리 모두는 나의 믿음이 진짜 참된 믿음, 일시적인 믿음이 아닌지 늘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예외 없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늘 이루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요한복음 22장 23절에서 3장 1절을 볼게요. 23절에서 25절을 보면 사람이라는 단어가 매절마다 나와요. 그렇죠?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 읽는 걸 생각할게요. 이러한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사람들 가운데 또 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3장 1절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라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는데 이러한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이냐? 일시적인 믿음, 표적들을 보고 믿음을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니고데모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사람이라는 단어가 매절마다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런데 이 니고데모가 누구였어요? 1절 말씀을 보시면 바리새인, 그리고 유대인의 지도자. 이 유대인의 지도자라는 것은 산헤드린 공회의회라고 저 썼는데 공회원입니다. 공의회의 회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니고데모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바리새인은 무엇이며 산헤드린 공회원은 무엇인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바리새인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나의 마음속에 바리새인 하면은 아마도 부정적인 마음이 많이 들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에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들어왔던 게 예수님을 괴롭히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주 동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이 실제적으로 종교적으로 또 인간적으로 그렇게 나쁜 사람들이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은 유대인들 중에 수많은 유대인들 중에서 경건주의 운동으로 생겨난 어떤 그룹된 무리들이었습니다. 경건주의 운동. 그들은 마음을 다해서 경건훈련했습니다. 말씀을 열심히 연구했고 연구해서 얻게 된 그 말씀을 나의 실제 삶을 살아가는데 지키기 위해서 무던히 애를 썼던 자들이에요. 실제로 도덕적으로도 너무나 완벽했던 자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로부터, 유대인들로부터 존경을 받았어요. 그리고 나아가 유대 사회의 종교적 리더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연하게 배웠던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네거티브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 실제로 보면은 그렇게 나쁜 이미지의 사람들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종교적으로 인간적으로 매우 훌륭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사람들 중에 지금 니고데모가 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리새인입니다. 또한 3장 1절을 보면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했는데 산헤드린 공회원이에요. 산헤드린 공회는 그때 당시 유대 사회의 사법, 입법, 행정, 종교를 이끌어가는 최고의 권력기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총 구성 인원이 71명이었는데 한 명은 대제사장, 나머지 70명은 종교적 리더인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대부분이었어요. 이 서기관들의 대부분은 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니고데모는 이러한 종교, 명예, 권력기관의 회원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펴본 니고데모에 대해서 밝히고 있는 바리새인 산헤드린 공회원의 내용을 떠올려 볼 때 니고데모는 유대 사회에서 모든 것을 겸비한 요새 말로 엄친아였던 거죠. 아니, 그거보다 더했을 거예요. 무사람들에게 존경을 한 몸에 받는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니고데모 역시 요한복음 2장 23절에서 25절에 살펴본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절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라고 그 사람을 굳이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시적인 믿음, 헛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표적을 오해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대표로서 오늘은 니고데모가 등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니고데모가 2절을 보면 예수님은 언제 찾아왔다고 해요? 언제 찾아왔다고 합니까? 보세요. 밤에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 말은 수많은 사람들의 대표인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었죠. 산헤드린 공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그러한 엄청난 것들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의 상태는 밤이었다, 어둠이었다, 이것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도 요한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들을 이해하면은 이것이 확실합니다. 사도 요한을 일컬어서 사랑의 사도 그리고 빛의 사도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요한이 기록한 요한복음이나 요한 1, 2, 3, 4, 요한계시록 등을 보면은 빛, 사랑이라는 단어가 정말 많이 나와요. 너무 많이 강조해요. 그리고 상대적인 어둠이라는 단어도 많이 나와요.
우리가 요한복음 1장을 생각할 때 로고스를 계시의 수단이라는 것을, 계시의 수단이라고 한 것을 기억하시나요? 계시라는 것은 드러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드러내는 수단으로서 또 빛이 사용되잖아요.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요한복음 8장에서도 예수님을 일컬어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하시죠. 즉 어둠을 밝히 드러내는 존재이신 예수 그리스도, 빛이라고 한 거예요. 이와 같은 빛의 상대적인 단어가 밤, 어둠인 거죠. 보십시오. 구원을 얻지 못하는 헛된 믿음, 즉 일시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대표인 니고데모는 그가 가진 세상의 모든 것들과 상관없이 그의 상태는 어둠이었다, 밤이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3장 2절을 시작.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와서 나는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이라고 하지 않고 우리는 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아까 말한 사람들과 같은 부류로서 대표로 등장한 거예요. 당신이 행하는 표적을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사람이 분명합니다. 메시아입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니고데모의 진술과 상관없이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3절입니다. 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너가 뭐라고 하는지 상관없어. 너가 지금 거듭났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영어로 born again이죠. 뭐 거듭이라는 말이 다시 태어나는 거를 말하는 거니까. 하지만 거듭나다는 의미를 오늘 우리가 말씀을 살펴볼 때 조금 그 생각을 좀 바꾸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5절을 설명드릴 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예수님이 3절에 대해서 거듭남에 대해 말씀하니까 니고데모가 4절과 같이 되물어요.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겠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가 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죠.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그 똑똑한 사람, 정말 스마트했을 거 아니에요. 바리새인이고 경건주의 열심히 성경 연구했던 자가 어떻게 이 말씀을 못 알아듣고 물리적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내가 다시 어머님 <laughs> 뱃속으로 어떻게 들어가서 날 수 있겠습니까? 다소 엉뚱한 질문을 했다는 거죠. 그렇게 말하자 5절에서 주님은 거듭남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하고 계세요. 5절입니다. 이걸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 물과 성령입니다. 주님께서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3절 5절에서 반복되는 말씀이 뭐예요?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아멘 아멘입니다. 이게 헬라어로. 이거는 타협할 수 없는 거예요. 진리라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아멘 아멘 네게 이르노니, 거듭남이라는 것은 니고데모 네가 말한 것 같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렇게 다시 태어나는 것, 뱃속에 들어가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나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이 뭐예요? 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성령에 대해서는 나눠야 할 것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에서 16장에 살펴볼 때 다시 자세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 성경에서 물이라는 것은 정결을 상징하는 단어로 정말 많이 사용됩니다. 구약을 보면 물로 씻는 의식이 정말 자주 많이 등장해요. 이 신약에서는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오늘 말씀을 드리고 설교를 마치도록 할게요. 잘 정리를 해두세요. 먼저 레위기 16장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레위기 16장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뭐예요? 아사셀 염소. 네, 대속죄일. 우리 얼마 전에 공부했었죠. 몇 달이 됐지만 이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전에 물로 자신의 몸을 씻습니다. 목욕 재기하는 거예요. 4절을 보세요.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예, 모든 의관을 정제하기 전에 몸을 씻어야 한다는 거예요. 정결하게 한다는 것이죠. 또 민수기 19장을 보면 시체를 만진 자는 부정하게 됩니다. 이게 율법이에요. 그런데 이 부정함을 깨끗게 하기 위해서 물로 씻는 장면이 아주 디테일하게 나오는데 성경을 읽진 않겠습니다. 정결의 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에스겔 36장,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장이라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우상숭배와 제작으로 더러워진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새 창조를 하겠다는 약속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 장이 에스겔 36장인데 이때 성령을 약속하세요. 25절부터 28절입니다. 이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25절을 보면요, 맑은 물을 뿌려서 정결하게 합니다. 그리고 26절부터는 성령을 약속하시죠. 그리고 그 성령이 정결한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 율례를 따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마음이 부드러움입니다. 그리고 나는 너의 백성이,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된다는 언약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어디서요? 내가 약속한 땅에서. 이때부터 물로 씻어 정결하게 되는 것과 성령을 성경에서는 함께 사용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존 머레이라는 신학자는요, 성경에 나오는 물 또는 세례의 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요. 물은 물 자체에는 효능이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과 성령 역사에 의해 죄를 정결케 하는 것을 성경은 상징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에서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고 성령이 임하는 것을 연결하여서 세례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볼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에스겔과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서 약속된 그 성령, 그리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이 이 땅에 부어지는 오순절 성령 강림이 일어난 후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을 받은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설교하는 장면 가운데 나오는 말씀이에요. 성령을 받음, 죄 씻음, 세례, 즉 물에 들어가 나음으로 정결하게 되는 것 전부 하나로 본 거예요. 디도서 3장 5절을 볼까요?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죄를 사하시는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 창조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렇게 탄생한 것이 교회이며 저와 여러분 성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에서 신랑과 신부의 관계를 설명할 때 우리의 진짜 신랑 되시는 그리스도가 당신의 교회 신부를 이렇게 설명을 해요. 에베소서 5장 26절 27절입니다. 이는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말씀하시는 그 거듭남은 5절에서 자세히 설명하시는 것과 같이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을 거듭나다라고 하지 않고 우리는 앞으로 위로부터 났다라고 할게요.
성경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종이 성경을 보시면요, 그 3장 5절 그 거듭나다라는 앞에 숫자가 기록되어 있고 풋노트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거듭나다라는 의미가 또는 위에서라고 하고 있을 거예요. 이에 해당하는 진짜 원어는요, 메인 그 의미가, main meaning이 갓이라는 부차적인 의미보다 위로부터 위에서라는 의미가 우선시돼요. 근데 이렇게 좀 번역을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거듭났다라는 것을 보면 위로부터 났다, 그리고 위로부터 나는 것은 무엇이냐? 지금 우리가 살펴본 대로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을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은 좀 나중에 설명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될 때 자연스럽게 지금 읽은 디도서의 말씀처럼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의해 우리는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위로부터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태어난 거듭난 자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3장에 계속되는 거듭남, 위로부터 나는 것에 대한 주님의 이어지는 강해에 하늘의 일, 위로부터 났기 때문에 하늘의 일의 일이라고 말씀한 거고, 인자가 위로 들려지는 그 사건을 놋뱀이 들려 올려지는 그 사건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다음 주에 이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 중에 꼭 3장 6절 이하 쭉 읽어보시고 조금 시간이 더 되시면, 아니 시간을 내셔서 민수기 21장 놋뱀 사건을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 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태어난 교회 성도입니다. 에스겔서 36장의 말씀과 같이 성령을 내주하게 하셔서 반드시 말씀의 자발적 순종을 하게 인도하시는, 그리고 인도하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본 자의 삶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